먹으려고?
나는 무슨 마음?
데이데이 이렇게 대단한 회사입니다.
안영석 온화한 김봄 여유로운.
아, 너무 감사합니다. 대장님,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더 힘들 거니까 열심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신문지 있어요? 닦으면 다 손자국
아니, 나 지금 좀 약간 일부러 어질러 놨어.
아, 그래요?
어, 오늘 청소의 느낌을 조금 더 만끽하기 위해서. 춥제 많이 들고 가라. 사과 맛있었다며. 들고 가라. 장국 혹시
아, 예?
수건 필요하신 분? 난 쓰레기 봉투 하나 딱 들고 시작합니다. 일 년에 한 번 청소해야죠.
이 정도면 철거업체 불러야겠다. 불 켤까?
아, 저기 불이 있다는 사실.
왜, 왜 카메라부터? 왜?
사랑하는 하경님.
생일 축하합니다.
김범 실장님의 강력한 의지로 종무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한 해를 데이데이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략, 간략하게 회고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작성하신 저 목표 작성지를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올해 진행한 프로젝트 사십오 개.
한 달에 네 개씩 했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의뢰가 온 것만 다 합하면 백오십오 개가 들어왔어요.
우리 잘났다, 우리 잘났다 얘기하고 계신 거네요.
맞아요. 데이데이 이렇게 대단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데이데이 필름이 사업 분야로 새로 발표를 됐고요.
아...
덕분에 영상 프로젝트까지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에는 모스크바도 방콕도 갔고 홍콩이랑 도쿄도 갔습니다.
갔네. 일월 출장도 화이팅.
이제 일월 출장 도쿄 두 분 잘 갔다 오시고요.
이거를 조사했던 이유는 뭘 뭐 일 등, 이 등, 삼 등 뭐 가르자라는 의미는 아니고 우리 팀원 내부에서 어떤 취향을 더 좋아하는지 어떤 게 좀 더 지향하는지 좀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조사를 해보자고 했던 거고, 제니 팝업이 제일 많더라고.
가장 지치는 팝업.
아,
지쳤던 팝업.
어. 준비할 때도 너무 힘들었고 현장에서도 너무 힘들었고, 맞죠? 야근도 많이 하고.
저거 진짜 힘들었다 현장에서.
현장에서도 진짜 힘들었고. 거의 기적, 기적이었다고 생각해서 <laughs> 과언이 아니.
진짜
이게 되네.
어.
그때 회사에서 다, 안, 다 같이 안 했으면 음. 저거 진짜 마감 못했을 수도 있어. 그치. 제일 재밌었던 게 슈주였대.
어.
슈주.
어.
왜?
힘들었지만 재밌었다. 재밌었지.
거의 처음 했던 프로젝트라서 재밌었던 것도 있는 것 같고 팝업도 저는 저 개인적으로는 처음이었어가지고 기획하고 아이디어 나오고 이렇게 막 완성되는 과정을 보고 이런 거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
내년에도 프로젝트 좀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모든 상황은 안 그럴 수도 있지만 재밌게 하려고 노력해보자.
이거 아닌 것 같은 사람 옮겨드리는 거 어때요? 지금 여기서.
보수적인 막 이런 데 가야지.
아니 온화하세요.
뭐라고?
<laughs> 온화하세요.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러면 솔직하게 솔직하게 얘기해줘 봐봐.
그거
안영석 온화한, 김봄 여유로운.
뭐가 더
뭐가 더 이질적인지.
다시 보니까 화를 화만 보신 거 같아요.
반한 반한. 아 거대가 좋다. 재밌었다.
다 공적인 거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현장 한마디 해라. 자.
자, 데이데이를 위하여.
어, 감독님 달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 와.
근데 저, 저희는 그 돈 저희도 같이 들어도 돼요? 안 되죠? 돈 내야지. 한, 한 사람당 오십만 원씩 내요.
아,
예? 오십만 원. 와 진짜 너무 거짓말 너무 잘하고.
진짜
진짜 진짜
저 강의 못 내요?
저 낼 수 있죠 당연히. 백만 원도 내죠. 진짜 안 믿는데?
도 실장님 집에서 지내는 거는
하숙생으로?
오, 하영이 딱 들어가면 되고 드시면
잠깐. 잔을 왜 갑자기?
짠!
멘트였다.
회사에서 먹어보. 아 지금 카메라 켜져 있어요?
하실 말씀이라도.
기회예요. 안 써주셔가지고 제가 재밌는 거 다 대사 다 한 분량 다 생각해서 다 치는데 저 항상 기대하고 있는데.
근데 올해는 그거 안 해. 그 작년에 그거 했잖아. 자기의 내년의 목표 뭐 이런 거 했었다. 감독님 목표는 결혼하기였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개인의 목표? 결혼 준비?
오.
이제 가정적인 남자로
손 확실히 보이시네.
아쉬워하지 마세요.
다들 한해 고생 많아.
파이팅!
거짓으로 하지 말라고.
하나, 둘, 셋! 파이팅!
잘 먹었습니다.
이십오 년 데이데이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까? 영상 감독. 정, 정수기 지킴이.
아, 물 들어갈 때마다 감독님이랑 한마디 꼭 해야 된다는 그런 강박, 그런 강박.
아, 죄송한데 약간
이십육 년 데이데이에서의 나의 목표, 멋진 선배가 되는 목표입니다.
오.
이상입니다.
내 자신에게 너그러워지기.
패배.
이십육 년 데이데이에서 목표는 이십오 년도에 있었던 변화를 좀 안정화시키고 네, 팀원들이 데이데이 가치관에 대해서 더, 더, 더 이해할 수 있고 동참하게 하는 것.
작년도 개인의 목표 네 가지 배우기.
개인의 목표는 내년에 네, 네 개 배우기.
네 개? 뭐?
수영, 영어, 그다음에 드럼 좀 더 하고 하나는 미정.
오. 이천이십육 년 나의 개인적인 목표 세 가지 배우기.
데이데이에서 이것 하나만큼은 내가 짱이다 싶은 건 만들기.
잠시 타임, 그 뭔데?
뭐예요?
제가 제일 잘 웃는 것 같아요. 원하세요? 일 년 뒤 어떤 성장을 이루었을까? 이제 프로젝트 두 개는 거뜬하다. 이천이십육 년 데이데이에서의 나의 목표. 이천이십육 년 데이데이에서의 나의 목표. 늘 웃음을 잊지, 잃지 말고 지내기.
됐다. 어, 나는 이십오 년 데이데이에서 어떤 역할을 했을까? 웃음 제조기가 아니었을까?
니, 니는 웃음을 제조하고 쟤는 웃기만 하고.
우리 최고지. 일 년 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난 어떤 성장을 이루었을까? 좀 어른이 되고 싶다. 완생이란 단어를 좀 적어놨고요.
단영수.
야, 나는 왜? 데이, 데이데이에서 했던 역할은 이것저것 다 하는 잡부였다고 생각합니다. 내년에는 어떤 성장을 이루었을지. 나도 만족하고 클라이언트도 만족할 수 있는 프로젝트 하기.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난 어떤 성장을 이루었을까? 잔실수가 들어 줄어든 꿈꿈 제이 인간이 되어보자. 하고 데이데이에서의 나의 목표, 잘하는 것 올 역할 찾기 라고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 이제 데이데이에서 어떤 역할을 했냐, 나이랑 현장을 담당했습니다.
결혼 잘하고 행복한 가정이 그게 제일 큰 거, 그게 일 순위.
매출이 노력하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해보고 싶습니다.
아, 이걸 걱정해주는 사람 진짜 선생님밖에 없네요.
진짜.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십오 년 데이데이에서 역할, 데이데이의 시간을 기록했다.
아.
지금
멋있는 말이다.
일 년 뒤, 아, 이전
나의 목표 일만 구독자 달성입니다.
데이데이에서 목표는 회사 다닌다고 생각하지 않기.
아직은 이젠 회사 출근하는 게 아, 막 회사 가야 돼 이런 느낌은 아직 덜 드는 것 같거든요.
졸라 회사가 됐나요?
인간성과 성품이 좀 성장했으면 좋겠고 소통 능력이 좀 향상됐으면 좋겠고.
일적으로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팀원들의 멘탈을 지킨, 지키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누구 멘탈 지켜줬어요?
그러게, 그게 궁금하네.
근데
그렇구나.
나도 좀 지켜줘.
나도 좀 지켜줘.
나도.
New face라고 적었습니다. 몸과 마음의 근력. 사실 정확히 일 킬로그램라고 적으려고 했는데 일 킬로그램로 늘리고.
일 킬로그램가 늘어나고 싶다고요?
네, 근력.
내가 한 다섯 개 줄 수 있는데.
플레이리스트.
맞네 맞네 맞네.
그리고 라면 청고를 열심히.
아, 플레이리스트 좀 별로던데. 아, 뭐 그냥 가볍자고 한 얘긴데 뭐.
일 년 뒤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에 나는 어떤 성장을 이루었을까? 네, 장표 마스터가 되고 싶다. 고 적었습니다.
뭔데? 저거?
뭔가 단단하게 막 프로젝트가 치고 이렇게 물처럼 와도 건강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들고 싶고, 데이데이에서의 나, 나의 목표는 데이데이를 더 멋진 조직으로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래, 여튼 올해 고생 많았고 재밌었고 다들 뭐 각자 힘든 것도 많았겠지만 잘 같이 이겨내주고 같이 나아가줘서 고맙고, 여튼 내년에 어차피 더 힘들 거니까 뭐 힘들까 뭐 이런 걱정은 하지 마세요. 더 힘들 거예요 분명히. 각자가 어쨌든 그 상황 속에서 자기 거 잘 챙기고 우리도 어쨌든 그런 거를 많이 노력을 할 테니까 그렇게 같이 열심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조교 선생님 한번 한 말씀 하시고 끝!
그럴듯한 날들도 불안했던 날들도 결국에는 아름다운 하모니. 울어버린 순간도 잃어버린 인연도 아름다운 내 인생의 멜로디. I do I do care. 결코 무심해진 내가 아닌걸. I do love.